아, 어떤 여건만 또 된다 그러면 한번 또 들어오고 싶다.
음,
그냥 신을 막 청해서 신을, 신이랑 나랑 한 몸이 되는 게 아니고 청하지 않아도 신이랑 한 몸 된 것 같은 느낌을 계속 받았거든요.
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 그, 그 선생님께서 이번에 몽골을 다녀오셨다고 하는데 왜 어떻게 다녀오셨고 뭘 하셨는지 간단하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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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제가 뭐 기도에 관련된 영상은 거의 안 올려요.
그쵸.
음, 제가 별로 또 좋아하지도 않고. 근데 이번에 몽골을 가게 된 건 실은 작년 연말에 꿈을 꿨어요.
오,
근데 거기에 관련된 걸 막 저한테 설명해 주는 거예요.
몽골에 관련된 거.
네네. 근데 몽골 언어라는데 몽골 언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무슨
그러니까 나도 몰랐는데 가서 알게 된 거예요. 몽골이 기본적으로 쓰는 언어가 있고 외지 바깥쪽은 몽골 언어가 거의 없고 그 자기네들도 그 언어를 잘 이해를 못하는 언어들이 있대요.
약간
그러니까 그 몽골 사람인데도 자기네들 통역을 못할 정도의 용어인 거더라고요.
약간 제주도 방언?
네네네네. 근데 그 말이 현지인들도 이해를 못하는 말? 근데 그 꿈을 꿔가지고 막 검색을 해보니까 그, 거기가 몽골이었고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몽골이 아니고 몽골에서도 깊숙이 들어가는 그런 곳이었어요.
어, 음,
하여튼 그렇게 해서 몽골 홉스골이라는 데를 다녀왔거든요.
네.
근데 울란바토르에서도 정말 멀고 가기도 쉽지 않고 아마 차로 쉬지 않고 달리면 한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
아, 못 가요.
네네네네네네. 못 가겠더라고요. 어, 정말 힘들었어요. 다른 기도보다 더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좋았던 건 정말 깨끗하다는 거. 그냥 공기가 깨끗하다 정도가 아니고 기운이 정말 깨끗했어요.
선생님 느끼시기에.
네네네네네. 그 그냥 자연적인, 자연적인 걸 그냥 보존해서 갖고 가고 있었어요.
음,
거기서 그냥 폼클렌징으로 세수한다는 게 되게 창피하고 미안할 정도의 기분? 막 하는 그런 느낌이 너무 죄스러웠어요. 그리고 거기 사람들은 그 풀 한 포기에도 신이 깃들어 산다고 해서 함부로 해야지 않아요.
어, 어,
갔는데 그 관광지라고 해서 갔는데 거의 한국 담배가 정말 많았다는 거, 바닥에. 그래서 저희 그 가시, 가신 분들이랑 다 주워가지고 나왔거든요.
네,
이게 죄스러운 마음 때문에 주운 거지 뭐 청소를 하겠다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 왔다 갔는데 뭔가 흔적을 남길 것 같은 기분인 거예요.
네,
그리고 원래 우리가 뭐 백두산을 가든 어디를 가든 어, 기도해야지 하고 제물 차려놓고 어떤 의식적인 행위를 해야지 신이 오는데 거기서는 그런 게 솔직히 필요 없었어요. 그냥 앉아가지고만 있어도 아, 이게, 이게 시, 진짜 신, 자연적인 신이다.
음,
어떤 기운이라는 게 끊기지 않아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게 막 느껴지고 보여지고, 하늘하고 바, 그 강이랑 산이 하나가 된 것 같은 느낌?
어,
이걸 바라보고 있는 나, 내가 꼭 거기에 꼭, 꼭 하나 된 것 같은 그런, 그런 기분, 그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근데 고생스럽기는 해.
네, 네,
너무 춥고요. 그리고 그 게르에서 자는데 우리가 그 나무를 떼면서 자야 되니까 한 시간 반이면 나무가 꺼지고 또, 또 눈으로 나서 또 불을 떼고, 그 흡수골이라는 곳이 해 지는 시간이 밤 열한 시, 열 시 반 정도 해가 져요.
네. 어,
그리고 네 시부터 여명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잠잘 수 있는 시간은 네 시간 반, 다섯 시간? 근데 밤에 자시기도를 하고 나면 거의 자는 시간이 두 시간 반, 세 시간 정도 남짓.
두 시간
너무 밝아. 해가 안 떴는데 정말 밝아.
다 깨끗해서요.
네네, 너무 깨끗, 그리고 우리랑 그 지구상의 위치가 다르잖아요.
네.
너무 태양이랑 가까워서 그렇대요.
어,
백야는 아닌데 태양이랑 가깝기 때문에 해가 늦게 지는 거고 제일 먼저 뜨는.
어,
그러니까 부지런해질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거기를 아우, 내가 살아생전에 뭐 몇 번 가겠어? 라고 생각하고 마음반에 채비를 하고 갔는데, 아, 어떤 여건만 또 된다 그러면 한번 또 들어오고 싶다.
음,
그냥 신을 막 청해서 신을, 신이랑 나랑 한 몸이 되는 게 아니고 청하지 않아도 신이랑 한 몸 된 것 같은 느낌을 계속 받았거든요.
오,
그게 그건 내가 무당 십팔 년, 십구 년 만에 처음 경험해 본 거라 어떻게 말로 설명해야 될지는 실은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태양이 너무 뜨거워서 막 얼굴이 타 들어가는 게 느껴지거든요.
네.
근데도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기운 자체가.
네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아, 이런 게 기도고 이런 게 진짜, 응? 참선하는 거 아닐까? 뭔가를 바라는 게 아니고 그냥 목적 없이 앉아서, 아, 뭐 그, 어떻게 설명해? 그, 그분이랑 <laughs> 그냥 한 공간에 있는 것 같은 느낌.
음, 그럼 신령님이 느껴지시고 보이, 보이고 한 몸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느낌이셨나요?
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어떤, 우리는 서낭당이라고 표현하고 거기서는 다른 용어를 쓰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거긴 다 초원이니까 딱 앉아가지고 딱 두 눈을 지그시 감고 합장을 딱 했는데 내 눈 앞에 보여있는 그 초원이 다 도라지꽃이 만발해서 펴져 있는 거예요.
네. 어, 오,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게 도라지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다 도라지꽃이랑 정말 비슷해.
네.
여기 나라 꽃인가? 그래서 그 가이드한테 물어보니까 잘 모르겠대요.
음,
그리고 그게 비슷한 꽃이 있대요.
그러면 그런 꽃을 이쪽 샤머니 집이 사용하느냐 좀 알아봐 달라 했더니 결국 못 알아봤거든요.
네.
그게 우리가 막 하다못해 뭐 지리산, 뭐 추월산 어디 막 이렇게 가면 어떤 거 막 신을 청해서 뭔가 보고 싶어요, 알게 해주세요, 그런 의미가 강해.
네.
근데 거기는 그냥 앉아가지고 뭘 고하지 않았는데 처음에 딱 보여줬다는 거.
아,
그러면 그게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그냥 소통이 정말 잘 됐어요.
아,
그리고 나서 첫날 숙소에서 딱 잠을 자는데 좀 추웠거든요.
네.
거기는 난방시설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래서 막 옷을 입고 막 응? 이불을 여기서 아예 챙, 그 침낭을 챙, 침낭이란다. 그 뭐지? 우리 산에서 잘 때 덮는 거.
침, 침, 침낭.
그 침낭. 예, 그걸 챙겨갖고 갔으니까 했는데도 너무 추웠는데 꿈에서 눈을 딱 떴어요. 해 뜨는 시간에 맞춰서 내가.
꿈에서
어. 내가 자는 곳은 그냥 허허벌판에 개를 비스꼬름한 건데 밖이 다 신들이 다 대기하고 딱 줄 서 있는 거예요.
약간 서 계시는.
네네. 그래서 꿈을 꾸는 도중에 진짜 눈을 떠서 밖을 나갔어요. 그게 새벽 네 시 오십 분이었거든요. 밖이 환해. 아니, 아직 해 안 떴어.
네.
환해. 진짜 꿈에서 봤던 것처럼.
오,
그래서 그대로 그냥 바닥에 앉아가지고 불과 십 분 전에 내 꿈에 봤던 그분들이 어, 거기 계실 거 아니라.
네. 그쵸, 그쵸. <laughs> 네, 그쵸.
<laughs> 뭐가 필요한 게 아니야. 어떤 의식이거나 뭔가 필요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그대로 앉아가지고 참선을 한 삼십 분 정도 했어요.
네.
감사하다. 어? 이곳에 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해서 또 왔다는 것도 감사하고, 또 어떤 뭐 자연적으로 뭐, 뭐 우리나라처럼 막 화학제품 쓰지 않고, 그러니까 거기는 너무 깨끗하니까 그냥 깃들어져 있는 거더라고요. 그게 곧 몽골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길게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이제 우리 제갓집 정말 한 번도 빠짐없이 다 했죠.
어,
미친 듯이 다 했어요. 정말 기분 좋게. 그게 몽골이었어요.
감사합니다.
네.